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만 또 쉽게 외면하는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려 합니다. 바로 노화와 노년의 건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수십 명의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공통된 마음을 읽게 됩니다.
선생님, 약은 좀 그렇고 좋은 영양제는 없나요?
운동은 힘들어서 못하겠고 그저 이거 하나면 되는 거 없을까요? 이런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저는 마음 한쪽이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엔 노화를 거부하고 싶은 마음, 죽음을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여러분의 몸을 자동차라고 생각해 보세요. 처음엔 새 엔진, 새 타이어, 잘 조율된 기계처럼 완벽하게 작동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부품 하나하나가 닳고 기름칠이 필요하고 결국 언젠가는 멈출 날이 옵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저희는 이걸 노쇠지수라고 부릅니다. 노쇠지수가 높아지면 몸과 마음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고 마지막을 향해 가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누구나 겪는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당연한 과정을 받아들이기보다 외면하려 합니다. 죽음은 말하기조차 두려워하고 노화는 절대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뭔가 한 번에 해결될 수 있는 것을 찾습니다. 비싼 영양제, 기적의 시술, TV에서 본 신비한 주사. 그런데 진짜 중요한 방법은 바로 곁에 있습니다. 너무 평범해서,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외면받는 방법입니다. 그건 바로 꾸준한 관리와 노력입니다. 진료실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70대 어르신 한 분이 오셨습니다. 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모두 가지고 계신 분이었죠.
선생님, 약은 좀 안 먹고 싶어요. 좋은 영양제 하나 추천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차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이 세 가지 만성질환을 잘 관리하시면 치매도 심장마비 같은 큰 병도 막을 수 있습니다. 약은 무섭다고 피하시면서 영양제에는 몇십만 원씩 쓰시는 게 과연 몸에 도움이 될까요? 이런 안타까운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혈압약은 독하다, 콜레스테롤 약은 몸을 망친다. 괴담 같은 이야기들에 흔들리며 정작 건강을 지킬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반면에 TV 홈쇼핑에서 유명인이 권한 영양제, 친구가 좋다고 한 기적의 주사에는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노력 없이 건강을 얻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다. 힘들지 않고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몸이 느리게 나이 들도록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둘째, 만성질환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셋째, 운동과 머리 쓰기, 사람 만나기. 이 세 가지를 내 삶의 포트폴리오처럼 쌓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운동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매일 걷습니다. 하루 10,000보는 걸어요. 하지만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걷기는 앉아있는 것보다 대사 활성도가 3배 정도 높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100세까지 걷고 싶다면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스트레칭, 균형 운동. 이 네 가지가 함께 가야 합니다. 제가 권하는 운동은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유산소 운동, 숨이 차고 땀이 나는 운동, 빠르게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근력 운동, 스쿼트, 런지, 브릿지, 플랭크 같은 기본적인 동작, 스트레칭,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히고 몸을 부드럽게 해주는 것, 균형 운동, 넘어짐을 막아주는 운동. 특히 60대까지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방법을 배우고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75세가 넘으면 새로운 운동을 배우는 능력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는 교육보다는 재활이 더 중심이 됩니다. 무릎 건강에 대한 오해도 참 많습니다. 황토길을 걷거나 계단을 오르며 무릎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지만 무릎 주위 근육이 약하면 오히려 연골이 빨리 닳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스쿼트 같은 운동으로 무릎 주변 근육을 단단히 해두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릎 연골이 약해지고 나면 스쿼트조차 무릎에 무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영양제 이야기도 다시 해보겠습니다. 영양제는 반드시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불필요한 지출입니다. 그 돈으로 운동을 배우는 것이 훨씬 값진 투자입니다. 한 달에 영양제에 수십만 원 쓰는 그 돈, 조금만 돌리면 전문가의 맞춤 운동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일본에서는 항노화 라는 말보다 향노화 라는 말을 더 많이 씁니다. 노화를 막겠다가 아니라 노화를 받아들이며 그 안에서 삶을 완성해 가겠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이제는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부정하고 외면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나를 단단하게 만들고 나를 완성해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은 오늘의 작은 운동 한 번, 오늘의 건강한 습관 하나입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운동 포트폴리오를 만드세요. 유산소, 근력, 스트레칭, 균형. 이 네 가지를 매일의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80대 후반, 90대 초반에도 운동으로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분들을 봅니다. 단기적이지만 와상 상태를 벗어난 분도 봅니다. 그러니 절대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 약 대신, 영양제 대신, 지금 이 순간 운동화 끈을 매고 한 걸음 내딛는 것.
그것이 100세의 시대 건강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따뜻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